교회 소식입니다. 경향 삼십만의 예배자를 위하여 이천십삼 년도 상반기 태신자 갖기 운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구원에 이르지 못한 고륙 형제자매, 친구, 이웃 중에서 전도 대상자를 카드에 기록하여 함께 기도하고 구체적인 전도 운동을 펼치는 상반기 태신자 갖기 운동은 칠월 첫째 주일 맥추감사절까지 진행됩니다. 태신자를 품고 해산하는 운동에 빠짐없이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십삼 년도 고려신학교 일 학기 종강감사 예배가 지난 목요일 오전 열한 시 고려신학교 아카데미 캠퍼스에서 있었습니다. 교단의 목사님들과 본 교회 성도님들이 참석한 가운데 학감 강구원 목사님의 사회와 좋은교회 오기장 목사님의 설교, 교장 사권태 목사님의 축도로 지난 일 학기 학사 일정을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선지생도들을 격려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방학을 맞이한 신학교 교수님들은 논문을 쓰시게 되며 선지생도들은 지교회에서 교회 봉사활동을 하게 됩니다. 휴가차 미국을 방문 중이신 당회장 목사님께서 성도님들께 안부를 전하셨습니다. 계속해서 목사님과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향어린이 새소식반 종강감사 모임이 오늘 삼 부 예배 후에 제삼 성전에서 있겠습니다. 경향청지기 기도회가 오늘 오후 한 시 제이 성전에서 있겠습니다. 장로, 장립집사, 권사, 서리집사, 구역장 및 성도님들께서는 경향청지기 기도회에 함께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밤 예배는 화곡 팔에서 십일 교구 헌신예배로 드립니다. 설교는 고려신학교 교수이신 현영훈 목사님께서 하시며 찬양은 화곡 팔에서 십일 교구 연합찬양대가 준비하시겠습니다. 찬양대원께서는 오후 네 시 삼십 분까지 제삼 성전으로 오셔서 찬양 연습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금주 수요밤 예배는 제이십오에서 이십팔 여전도회 헌신예배로 드립니다. 설교는 김창진 목사님께서 하시며 찬양은 루디아 찬양대가 준비하시겠습니다. 금요일 밤에는 교구별 기도회가 아홉 시, 연합기도회는 아홉 시 삼십 분에 있습니다. 금주 기도회 중 특송은 고등일부 교사일동이 준비하시겠습니다. 다음 주일 낮에는 예배 봉사위원 기도회, 교육위원회, 경향청지기 기도회, 심방장 서역보고회가 있으며 밤에는 경향선교회 헌신예배로 드리겠습니다. 교단 소식입니다. 교단 목사고시가 금주 월 화요일 고려신학교 아카데미 캠퍼스에서 진행되겠습니다. 제이십삼 회 전국 에스에프씨 대학생대회가 금주 화요일 밤부터 금요일까지 고려신학교 교수이신 석기신 목사님을 강사로 모시고 땅을 정복하라는 주제 아래 칼빈주의 문화관을 중심으로 진행되겠습니다. 대학부 에스에프씨 운동원들은 화요일 오후 열두 시까지 교육관 사 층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기타 자세한 소식은 교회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